이런거하나씩은 집에꼭있어야해요. 알리 공구 모음. 정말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적외선 고정밀 지능형 전자 크로스 라인 측정 장비 레벨 즉 3in1 레이저 테이프 측정 거리계입니다. 이 제품은 집에서 DIY 프로젝트를 하거나 인테리어를 할 때 필수 아이템이에요. 특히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고정밀 측정을 가능하게 하는 적외선 기술과 함께 간편한 사용법이에요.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작업 중에도 스타일을 잃지 않을 수 있답니다. 각종 기능이 통합되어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이 DIY life의 스마트함을 더해줄 이 아이템 정말 추천드립니다. 워크스 wx242 스마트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4V의 힘으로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해낼 수 있답니다. USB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30개의 비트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도 만점이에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이 편안하더라고요. DIY를 즐기는 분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에요. 이젠 복잡한 조립 작업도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